아이소이.
안녕하세요. 김경란입니다. 요즘 여성들 사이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제품 아시죠? 바로 이 흔적 세럼입니다. 한번 써보신 분들은 90% 이상 재구매를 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. 특히 거뭇하고 움푹 파인 피부 흔적 때문에 고민이라면 특상품 불가리안 rose oil로 천연 미백 효과로 거뭇한 흔적을 지워주고 또 천연 수분이 움푹 파인 흔적을 팽팽하게 채워주는 이 아이소이 흔적 세럼을 만나보세요. 그런데 이 엄청난 제품을 만들어낸 아이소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? I'm so intelligent의 약자인 아이소이는 화려한 겉포장보다 화장품의 성분을 보고 내 피부에 정말 좋은 것을 고를 줄 아는 현명한 여성들을 위한 천연 화장품 브랜드인데요. 가끔 방송하시는 분들과 화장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천연 화장품이 피부에 좋기는 한데 효과가 느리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이소이의 효과는 빠릅니다. 이 단순한 로즈 워터가 아닌 불가리아 정부가 공인한 이 특상품 로즈 오일은요, 3,000송이의 장미에서 단 1ml가 추출된다고 해요. 비타민C가 레몬의 17배고요. 또 비타민 A가 토마토의 20배에 달하는데요. 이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트러블 진정, 화이트닝이나 주름 개선 효과가 높아지는 거죠. 이 피부 건강을 위한 천연 화장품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천연의 기능성을 최대로 높여 개발된 아이소이만의 탁월한 제품이요. 그리고 화장품 가격에서 용기값보다 원료값이 가장 커야 한다는 정직함까지. 아이소이의 효과를 직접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아이소이 홈페이지와 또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세요. 아이소이가 당신의 피부 운명을 바꿔드릴 겁니다. 지금까지 아이소이 홍보대사 김경란이었습니다. 아이소이 흔적 세럼, 아나운서들 사이에서도 유명해요. 불가리안 로즈 성분 때문인지 거뭇하고 움푹 파인 트러블 흔적이 싹!
피부에 뭐 하셨죠?
아니요. 아이소이로 흔적 없이 지웠어요.
아이소이.
무료 샘플을 신청하세요.